다음 숫자를 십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해달래. 우리가 이런 개념을 먼저 이해를 해봅시다. 예를 들어서 삼 플러스 일의 제곱이 있었다고 해봅시다. 그럼 얘는 앞에 거 제곱하고 그다음에 앞에 거 뒤에 거 곱해서 두 배 하고 그다음에 뒤에 거 제곱하니까 일이죠. 그래서 이 친구를 삼으로 나눴다라고 보면 얘는 구이기 때문에 나머지가 영입니다. 얘도 삼의 배수니까 나머지가 영이야. 자, 얘는 삼의 배수가 아니고 결국 나머지가 일이 나와서 이, 이 숫자를 삼으로 나눈 나머지는 일이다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어, 확인해 보면 얘가 사니까 십육을 삼으로 나눠보면 몫이 오고 나머지가 일이라는 게 확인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나머지를 구할 때 다항식 개념을 잘 이해해 보면 이 친구를 x라고 두면 이 차 항, 일 차 항들은 나머지가 영이라는 거야. 다 그 숫자의 배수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 친구 보면, 자, 봅시다. 우리는 십일이라는 숫자로 나누고 있어. 근데 십의 오십 제곱이니까 십을 우리가 십일의 배수 개념으로 끌고 가야 하기 때문에 십일을 기준으로 일을 빼면 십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자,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 십일이라는 숫자를 우리가 곱셈 공식에 그냥 x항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자, x의 오십 제곱이 나오겠죠. 그죠? 그리고 전개를 했을 때, 그 다음에 이 뒤에 계수는 뭔지 모르겠으나, 계수는 뭔지 모르겠으나 x의 사십구 제곱이 나옵니다. 뭔 말이냐? 우리가 x 플러스 일의 제곱을 하면 이 차 항, 일 차 항 이렇게 두 항이 나오죠. 세제곱을 해도 세제곱항, 삼 차 항, 그 다음에 이 차 항, 일 차 항, 상수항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런데 이 계수들은, 이 계수들은 크게 중요치 않습니다. 그냥 x의 여부야. 존재 여부. 그러니까 이게 오십 제곱이기 때문에 오십 차부터 사십구, 사십팔 해갖고 일 차까지 쭉 나열이 될 거라는 거죠. 개념은 그렇게 이해하셔야 돼. 그러니까 이 친구가 계속 나타난다는 거지. 언제까지? x까지. 그리고 그 계수는 몇인지는 몰라요. 하지만 곱하기 x 형태, x항은 있다는 거야. 그리고 이 마이너스 일을 오십 번 곱하면 플러스 일이 됩니다. 그쵸? 그런데 우리가 x가 뭐로 우리가 생각했냐? 십일을 x라고 생각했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는 십일의 배수들의 합이야. 그러니까 당연히 나머지가 영이겠죠. 그래서 십의 오십 제곱을 십일로 나눴을 때는 나머지가 일이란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런 논리로 사십팔 제곱도 마찬가지죠. 십일 마이너스 일의 사십팔 제곱인데 얘도 마찬가지로 십일에 마흔여덟 해갖고 십일에 일 제곱까지 개수는 뭔지 모르겠지만 막 나올 거란 말이지. 그리고 빼기 일을 마흔여덟 번 곱하면 플러스 일입니다. 그래서 앞에서와 동일하게 요만큼은 영이 되고요. 실제 남는 나머지는 일이 된다는 사실. 그러면 자 봅시다. 여기 지금 오십, 사십팔, 사, 이 전부 다 짝수들만 남아있죠. 아니, 짝수들만 보여. 그러니까 결국은 계속 얘네들이 이런 식으로 갔을 때 십일 마이너스 일의 제곱까지 갔을 때 얘도 십일의 제곱, 십일의, 그냥 쓸게요. 얘는 개수를 아니까 여기까지 올 거라고. 그럼 얘네들은 어차피 영일 거고 십일의 배수니까 십일로 나누면 영일 거라는 거야. 이 나머지가 일이 남는다는 거지. 그러니까 계속 일이 남는 상태야. 그럼 몇 개냐는 거야. 이게 몇 개인지만 알면 되는 거죠. 그죠? 그럼 보면 이, 제가 이십 커지고 있단 말이야. 그쵸? 근데 이라는 숫자를 잘 생각해보면 이 곱하기 일이고요. 그 다음 네 제곱은 이 곱하기 이겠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 오십이라는 것은 이 곱하기 이십오일 거야. 그러니까 숫자가 일부터 이, 삼, 사 하면서 이십오까지 갔단 말이지. 그러니까 무슨 얘기야? 스물다섯 개가 있다는 겁니다. 이게 스물다섯 개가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앞에, 음, 상수항 마지막 일까지 더하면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 숫자를 십일로 나누었을 때, 일 차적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이십육이라는 걸 알게 돼. 근데 이십육은 십일보다 큰 수니까 아직 덜 나눠진 거야. 그러니까 또 한 번 나누셔서 어, 몫은 여기서 이가 되겠죠. 그리고 나머지는 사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인 나머지는 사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문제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이제 변형이 되면 어떻게 변형이 되냐? 오십 제곱이 아니라 사십구 제곱 이렇게 홀수로 나올 수도 있어요. 홀수로 이런 식으로 짝수하고 홀수가 공존할 수도 있고 어찌됐건 예를 들어 이렇게 돼서 어, 변형이 된다면 짝수일 때는 앞에서 했으니까 나머지가 일이라는 거 우리가 알고요. 이 친구는 십일 마이너스 일에 사십구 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얘도 동일하게 십일의 사십구 제곱부터, 그죠? 십일의 사십, 아, 일 제곱까지는 계속 나타나는 거야. 아, 플러스 해갖고 몇인지는 모르겠어, 개수는. 하지만 여기까지는 나와. 그리고 이제 조심해야 할 부분이 뭐냐. 여기가 빼기 일이라는 거고 이게 홀수라는 사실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 짝수일 때는 마이너스 일을 곱해도 플러스니까 플러스 일이 남았지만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 남는다. 음. 이해되시죠? 그래서 조심해야 하는 거야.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은 음, 우리가 나중에 이제 어떤 과정을 거쳐야 하냐면, 자, 예를 들어서 그냥 이렇게 문제를 바꿔볼게요. 이렇게 하나만 더 해보자. 여기에 이렇게 있었다고 해봅시다. 그냥 이렇게만 있었다고 해봅시다. 이렇게만. 자, 그러면 나머지를 우리가 확인해 보면 여기에서 마이너스 일이 남는다는 거 우리가 확인했죠. 여기에서 일이 남는다는 거 확인했죠. 그럼 얘도 홀수니까 빼기 일이 남을 거란 말이야. 그러면 이 세 숫자를 더해서 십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빼기 일이다, 이런 결과가 도출이 돼요. 그런데 나머지, 숫자에서의 나머지는 양의 양수가 돼야 돼. 영이거나. 그러니까 음수는 잘못된 거죠. 그러면 이게 무슨 의미냐? 한 개가, 이건 한 개가 남았다. 플러스는, 마이너스는 한 개가 부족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열한 개로 나누고 있었다고, 십일로. 그러면 한 개가 부족하면 나머지는 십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음수에 나머지가 나왔을 때 표현하는 방법, 그리고 이게 홀수일 때는 빼기 일이 남고 짝수일 때는 일이 남았다는 이 과정을 좀 이해하시기 바랍니다.